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둥 지난편 베트남 루어 낚시클럽 신년회 갔다가 바로 낚시하러 가는 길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낚시터예요. 와, 닭이 엄청 많네.
베트남에는 어딜 가나 닭을 정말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으아, 귀여운 강아지들까지 있어요.
아까 전에 갔던 데는 낚시터가 아니고 행사장에 그냥 낚시를 잠깐 할 수 있게 만들어둔 데고요. 차 타고 아까 거기서 두 시간 걸려서 여기가 진짜로 낚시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catfish가 있대요. 한국말로는 메기. 여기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약간 뭐랄까 유료 낚시터처럼 <laughs> 탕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에 메기가 있다고 알려주셔서 여기서부터 해보려고요.
여기는 낚시할 수 있는 여러 개의 탕이 있는데 탕마다 물고기가 다르다고 해요. 제가 낚시하고 있는 여기는 루어 낚시를 하는 곳이고 뒤쪽에 있는 탕은 대낚시를 하는 곳이래요.
물이 완전 흙탕물이에요. 완전 흙탕물. 오케이.
배스 낚시를 하다 보면 spinnerbait에 메기가 종종 낚인 적이 있어요. 메기가 반짝이는 거에 반응을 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저의 첫 루어 선택은 반짝이는 블레이드가 달린 spinnerbait.
일단 shallow부터 한번 끌고 보려고요. 지금 반대쪽 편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메기, catfish 어디 있을까요?
요런데 요런데 물속에 잠긴 풀 근처에 붙어있지 않을까. 일단 찬찬히 찬찬히 블레이드가 돌아가는 걸 로드로 느끼면서 천천히 릴링을 하다 보면
아따! 우와! 나이스! 내꺼! 우후! 우후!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와! 라인이 끊어졌어! 너무 커서 라인이 끊어졌어요. 방금 터진 고기 사이즈를 보니까 지금 제가 이게 미디움 라이트 대거든요. 미디움 라이트 대랑 헤비 대를 들고 왔거든요. 다른 로드로 바꿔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 사이즈 이거 봐가지고 이거 안 되겠어 이거. 로드를 엠에이치 로드로 바꿨어요. 한번 해봅시다. 라인도 십 파운드에서 십사 파운드로 바꿨어요. 내가 잡는다, 그 큰 녀석을. 대가리 보고 깜짝 놀랐어. <gasps> 우리 쌤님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새끼. 일단 최대한 많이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 비가 계속 오네. 더 오네, 비가. 나무 밑에 숨어야겠다. 다시 와라. 아까 왔잖아. 내 spinnerbait 물고 갔잖아. Xin cảm ơn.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Xin giới thiệu với anh em cục cá Việt Nam, đây là người mẫu Hàn Quốc.
Xin chào. <laughs> 안녕하세요.
Nam.
저는 한국에서 온 angler 쩡이라고 합니다. Xin cảm ơn. <laughs>
한국에서 왔다고 인사까지 해봤는데 여기 catfish를 한 마리도 못 잡고 갈 순 없습니다. 이번에는 파장이 큰 spinnerbait로 교체.
야. 지금 이 한 탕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pressure를 좀 받은 것 같기도 해요.
어? 아싸니 고기를 잡은 것 같은데?
아싼! Congratulations! <laughs> 아, 바이브로 잡았네.
Hey, I, I don't have you.
집게. 어, 이거?
Oh, oh, thank you, thank you.
오, 오, 사, 고!
Yes. I think.
<laughs> 역시 현지인은 못 이기나 봐요. 현지 분께서 지금 세 마리를 잡으셨습니다. 왜 저기만 먹는 거지? 저 local은 뭐가 다른 거지? 뭔가 작은 걸 쓰고 있어.
안 되겠어요. 뭐 쓰는지 가보고 올게요.
현지 분이 이걸로 계속 잡았어요. 그래서 하나 달락해갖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받았는데 metal vibe예요. Metal vibe인데 되게 얇아요. 이 부분이 구부러질 정도로 살짝 얇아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되게 쳐박으면서 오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로 이걸 써서 나오는지. 이걸로 만약에 진짜 나오면 루어빨. 와, 이거 vibe 떨리는 게 엄청 파장이 커요.
이 탕의 중간쯤 그냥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루어로 바닥을 툭툭 치면서 오다 보면 어느 부분쯤에 풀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를 바이브의 진동을 느끼면서 아주 천천히 릴링을 하다 보면
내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Nice. 아, 어휴. 어. 어. 우와, 힘, 힘이. 와, 힘을 안 푸, 와. 우와. 우와. 우와.
Sang bên này lại lười về thế.
우와. 와, 힘이 안 빠지네. 어. 우와.
What kind of fish? What kind of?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ery big. Very big. I don't see. Ui, ui. To hơn cái vợt. Chết rồi.
오.
Nó to hơn cái vợt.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Rồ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Rồi.
아싸, 아싸, thank you.
To hơn cái vợt.
우와, 크다. 우와. 와, 힘이. 이빨 맞나?
Be careful.
어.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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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와, 이빨 봐. 우와. <laughs> 아. <laughs> 여러분, 드디어 해냈습니다. 베트남 catfish 미션 성공. 잘 가. 고마워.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성공! <laughs> 야, 진짜 진짜 local 루어로 하니까 나왔어요. 이건 루어빨이었어. 세상에. 그리고 제가 잡은 메기가 좀 큰 편이었어요. 힘이 힘이 와.
고기 잡고 너무 신나가지고 몰랐는데 옆에 남자아이들이 낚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Xin chào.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만한데 낚시하고 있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낚시하고 있었는데 벌써 저녁 먹을 시간. 여기 낚시터 안에 식당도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
응. 한국의 간장닭 맛인데요. 생각보다 엄청 질겨요. 이게 잘 안 뜯기, 안 뜯겨요. 근데 맛은 있어요. 근데 안 뜯겨요. 먹지 못하겠어. 그래도 맛있어요.
干妹。
뭘, 아, 모타이바죠. 모타이바죠.
给给我这个这个盘子。
생선탕 비스무리한 거였는데 여기에 저 풀들을 넣어가지고 샤브샤브처럼 먹더라고요. 살짝 맛을 봤는데 뭔가 제 취향은 아니라서 패스.
哦，对，
낚시도 재밌게 하고 식사도 즐겁게 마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오늘 하루는 여기까지. 오늘은 아침부터 허리 치료를 받으러 왔어요. 허리는 무조건 누워서 쉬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서 버텨보려고요. 치료 잘 받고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점심은 베트남에서 유명한 분짜를 먹으러 왔습니다. 가격은 일 인 메뉴 한국 돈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 정도, 콤보 메뉴는 오천사백 원짜리부터 만 천 원짜리도 있네요. 저는 분짜랑 이 고기국수 같은 걸로 먹어보겠습니다. 분짜는 하노이에서 유래된 음식으로 직화에 구운 돼지고기 갈비살과 얇은 쌀국수가 함께 나오는데 한국에서도 익숙한 국물 있는 갈비에 면을 함께 먹는 딱 그런 맛이었어요.
요거는 조금 녹진한 쌀국수 맛이었는데 제 입에는 싱거웠고, 이건 아싼이 시킨 메뉴인데 두부와 고기, 야채 등을 소스에 찍어 먹는 음식이었어요. 밥 먹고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살 게 있어갖고 밖으로 나왔어요.
베트남 와가지고 배탈이 나갔고요. 물이 안 맞으면 이렇다 카대요. 그래서 지금 약국 가서 약 살라고 약국 가고 있어요. 근데 와 진짜 춥네. 와 어떻게 이렇게, 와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와, 와 너무 춥다. 추운데 분수 보니까 더 추운 느낌이다. 그래도 예쁘네. 찾았다 약국. 아 추워. 아.
폰으로 미리 찾아온 베트남 복통약을 약사님께 보여드리니까 바로 약을 찾아주셨어요. 한국은 보통 약을 살 때 한 통씩 구매를 하는데 여기는 낱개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만 구입.
어떻게 이게 동남아 날씨야 이게. 우와. 약국에서 약 샀고 이제 뭐 좀 군것질거리 사고 이온 음료 먹고 싶어가지고 베트남에 이마트가 되게 많더라고요. 윈마트. 포카리 있다. 어, 왜 이렇게 귀여워.
보통 포카리 살 때 대병으로 사서 먹는데 내일 호치민으로 가니까 작은 걸로.
우와, 베트남에는 과일이 진짜 싸요. 역시 불닭볶음면. 코리아. 한국말이 적힌 게 꽤 있어요.
베트남 슈퍼에서 한국 제품들을 보면서 괜시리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역시 어딜 가나 있는 쪼꼬바이. 빼빼로. 이런 데 오면 베트남 거를 먹어봐야 되는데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한국 거에부터 <laughs> 눈이 가네. 최고지. 김은 우리나라죠. 역시 김. 짭짤한 게 먹고 싶으니까. 근데 베트남 분들이 김을 좋아하시나 봐요. 김 관련된 게 되게 많아요. 이거 봐봐, 김이죠.
베트남 현지 분들은 김을 스낵용으로 많이 먹는다고 해요. 특히 조미김은 한국의 건강식품 중 하나로 인식이 돼갖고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기준 최근 오 년간 베트남의 김 수입국 중에서 한국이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지금 요렇게 다 산 게 이천육백 원치예요. 진짜 싸다, 그죠? 추우니까 빨리 빨리 들어가야겠어.
여러분 굿모닝이에요. 베트남은 더울 줄만 알았는데 어제 오늘 너무 추워진 날씨 때문에 숙소에서 이틀을 보내게 됐어요. 항상 계획된 대로 될 순 없죠. 변수는 항상 있는 법. 뭐 그럴 수도 있죠.
두둥! 오늘 베트남에 온 지 벌써 며칠 지났노? 이제 딱 일주일 됐거든요? 오늘도 원래 낚시를 하러 가려고 했었는데 하노이에서 하이퐁 쪽에 낚시하러 갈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낚시를 하러 가려고 했었는데 낚시를 하러 가려고 했던 그곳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푹 쉬고 내일 아침 일찍 공항으로 가서 호치민으로 비행기 타고 가거든요. 오늘은 저도 할 일 좀 하고 우리 스앵님들 댓글 답글 달아드리고 그러려고 오늘은 숙소에서 쉬어요.
일찍 씻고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호텔 밑에 있는데 후딱 내려가가지고 맥주랑 뭐 프링글스 같은 거랑 포 같은 거랑 고추장 적힌 거랑 또 초코가 빠지면 안 되죠. 초코 과자랑 이렇게 사서 좀에만 먹고 다시 자려고요. 베트남 맥주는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볼까요? 비아 하노이라는 맥주예요. 선생님 눈동자에 건배.
슈퍼에 여러 가지 맥주가 있어가지고 마음으로는 다 먹어보고 싶었지만 내일 호치민을 가기 위해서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딱 한 캔만 물랐고요.
맥주가 뭔가 약간, 약간 새콤달콤한 느낌인데 한국 맥주 느낌이랑 완전 달라요. 음, 괜찮네. 한국인 고추장이지. 음, 말랑말랑한 걸 줄 알았는데 딱딱하네. 오, 끝맛이 좀 맵싹하네.
짭조름하니 내일 얼굴도 두두둥하니 붓겠네요. 그치만 괜찮습니다. 지금 맛있으면 됐지 뭐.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